안녕하세요. 3대째 박서방네 코다리 비법 양념을 이어오고 있는 박찬호 컨비니언입니다. 집에서 간단하게 코다리를 해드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코다리 집에서 먹을 수 있어요? 아, 그럼요. 컨비니에서 박서방네 코다리를 검색하시면 돼요. 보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엄청 맛있는 냄새가 나고 있어요. 당근, 네, 당근 들어가요. 네, 당근 들어가고, 저희 이 양념은 저희 어머니가 25년 동안 해온 것도 있지만 대를 이어서 한다는 그 자부심 하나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믿고 먹는 비법, 그렇죠. 믿고 먹을 수 있는 비법 양념. 발음이 좀 안 좋지만 기억하세요. 비법 양념은 어디다? 컨비니에서 주문하시면 됩니다. 코다리 한번, 시래기 한번, 코다리 한번, 시래기 한번. 벌써 말씀드리는 순간 이제 요리가 거의 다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 오, 진짜 코다리 살, 코다리 살. 와, 엄청나죠? 그죠? 여러분들 그 생선을 싫어하시는 분들 중에 이유가 뭐냐? 조그만 거 먹으려고 생선 가시를 발라는 그 과정. 하지만 어떻다? 이거는 바로 드실 수 있겠죠. 먹을 뻔했어요, 제가. 빨리 담아주세요. 현기증. 그렇죠. 알겠어요. 빨리 담아드릴게요. 제가 이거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는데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코다리 살덩어리 보여주세요. 알겠어요. 와, 너무 커서 젓가락에 더 담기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거 보이세요? 이거 고등어 아니에요, 여러분. 고등어 아니고 이거보다 코다리다. 와, 먹는 거 보였죠? 지금 제가 먹는데 가시가 나왔나 안 나왔나? 안 나왔죠? 그리고 여기 시래기. 시래기에서 고기 같은 질감이 나면서 부드럽게, 부드럽게 아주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양념의 향이, 아, 이루 말할 수 없어요. 여러분들 31가지의 재료들의 그 맛이 나한테 오는 그 기분, 여러분 아세요? 어? 말씀드린 순간에 가시가 나왔는데 코다리 몸통 쪽에 가시가 한 두세 개 정도 나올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고, 하지만 그 꼬리로 갈수록 가시가 없어요. 이건 제가 보증할게요. 사실 저희가 이 코다리를 시작하게 된 건 어머니가 저 코다리를 하신다고 하시길래 좀, 아, 그런 거 왜 하지라고 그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어느 날 가서 먹고 제가 계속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구나 싶어서 저도 대기업을 뿌리치고 뛰쳐나온 거 아니겠어요? 이런 코다리 어디서 만나볼 수 있을까요? 컨비니에서 박서방네 코다리를 검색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여기 준비해 놓은 게 있는데 소면 있죠? 소면을 여기 이렇게 양념에도 넣어서 사장님 멘트를 잘하시네. 아, 멘트리, 아, 그죠? 떡볶이까지는 참았는데 소면은, 그죠? 여러분 이거 참을 수가 없어요. 볶음밥. 어떤 맛인지 감이 오죠? 이거 하나면 엄마 오늘도 밥 한 끼 끝. 볶음밥까지 보고 살아갑니다. 그쵸 여러분? 생산자들이 직접 제품을 홍보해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어디서? 컨비니에서. 컨비니에서 박서방네 코다리를 검색하시면 되세요. 자, 김이 모락모락 나죠? 와, 진짜 맛있어요. 자, 이렇게 오늘 박서방네 코다리 찜을 함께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들하고 같이. 컨비니 앱 설치하시면 저 같은 정성어린 음식들을 담은 컨비니언들을 만날 수 있으니까요. 맛있는 음식들, 건강한 음식들 많이 집에서 만들어서 즐겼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 상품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집까지 만나뵈는 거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